자, 우선 이 블랙박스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에스와이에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어, 이 옵션 항목 같은 걸 보시면은 네, 리모컨을 포함하냐, 그리고 이제 지피에스 모듈을 포함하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네, 요게 그 종류고요. 요번에 이제 신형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네, 신형 같은 경우는 후방 카메라도 풀에이치디가 지원이 되고요. 구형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요번에 장착했던 모델인데 풀에이치디가 후방은 지원이 안 되고 전방만 풀에이치디, 후방은 에이치디 화질로 그렇게 지원이 됐었습니다. 아, 그리고 동영상은 삼십 프레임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조작이 가능한 리모컨과 지피에스 모듈은 옵션입니다. 요 화면에 방금 보였던 게 이제 지피에스 모듈인데, 요걸 이용하면은 나중에 이제 동영상에 요 지피에스 데이터를 뭐 이렇게 덮어 씌우면은 구글 지도에서 자기 위치랑 속도 같은 게 표시가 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방수구 뭐 매뉴얼 보시면은 대략의 뭐 배선 연결 방법 요런 게 다 사이트에 잘 보면 나와 있습니다. 요 전용 플레이어를 다운받아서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홈페이지 VSYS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에 가셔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전용 플레이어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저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네, 저기서 누르셔야 됩니다. 저 파일에서 누르시면은 눌러지지가 않아서 저도 살짝 헷갈렸어요. 자, 파일을 받고 압축을 푸신 다음에 그냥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전용 플레이어를 쓰면 좋은 게 뭐냐? 일단 어, 블랙박스 앞뒤 영상을 동시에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지피에스 데이터를 따로 집어 넣으면은 그냥은 기본적으로 안 들어가고, 어, 전용 또 무슨 파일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지피에스 파일을 추출해서 여기다가 얹어야 된다 그러네요. 귀찮아서 저는 그것까지는 안 했습니다. 어쨌건 그걸 넣으면은 동영상의 속도와 자기 방위가 구글 지도에서 이렇게 바로 실시간으로 뜬다고 하네요. 근데 이 써보시면 알겠지만 이 플레이어가 생각보다 조금 허접합니다. 네. 그냥 뭐 있어서 쓰긴 하겠는데 잘 안 쓸 것 같아요. 어차피 동영상 편집하거나 이런 용도로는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혹시 사고 났을 때 뭐 이렇게 확인해야 될 때, 그럴 때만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블랙박스 제품에는 삼 축 자이로가 달려 있어서 X, Y, Z축으로 운동값도 같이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 기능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쓸모가 없다고 볼 수도 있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 사고 상황이 뭐 내가 어느 쪽으로 충격을 받았는지 뭐 요런 거를 나타내는 뭐 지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라면은 뭐 있으면은 좋다, 뭐 손해볼 건 없다, 뭐 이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블랙박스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정비할 곳이 없어서 요런 식으로 아자 아자 아자, 자, 요런 식으로 주차장 뒷구석에서 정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울을 일단 일부 탈거를 하시고요. 이 육백 알알이 알차들은 참 카울 탈거 문제 때문에 정비하는 게 항상 빡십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도 무척 더웠기 때문에 아주 정비하다가 쓰러져 죽는 줄 알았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원래 플라스틱 핀이, 고정 핀이 박혀야 되는데 이게 뭔가 센터를 갔다 올 때마다 핀이 한두 개씩 사라지고 있어요. 역시 정비는 직접 하는 게 확실하다. 여기 웬 드라이버가 들어있네요. 자, 뒤쪽 카울을 이런 식으로 뜯어내는데 요거 주의하실 게 브레이크 등 선이 여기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모르시고 힘으로 막 잡아 빼면은 잘못하면 저 끊어져요. 항상 빼실 때는 저거를 뽑으면서 탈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네, 뭔가 에프원에 탄 느낌이 날 것 같아서 네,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잘 보관하시고요. 아, 그리고 국산 이상한 끈끈이 고무 테이프를 썼다가 이게 무슨 고무찰흙처럼 변해가지고 아주 그냥 저거 제거하는데 아주 개고생했습니다. 자, 이제 이쪽도 마찬가지로 저게 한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이런 식으로 고무찰흙처럼 막 타르처럼 엉겨 붙어가지고 저거 제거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자, 요게 이제 요번에 구입한 이 채널 블랙박스인데 배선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 일단 다 연결하고 대략 계획을 좀 세워보고요. 어, 앞쪽으로 가는 패널 쪽 카울도 좀 제거를 해야 됩니다. 자, 요게 뭐냐면 요게 바로 네, 에어 덕트 구멍입니다. 자, 이 카울 안쪽으로 프론트 카메라를 배선을 뽑을 거예요. 겉으로 이제 보이지 않게 카울 안쪽으로 넣어야겠죠. 자, 연결을 일단 기본적으로 해봤습니다. 테스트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배터리에다가 다이렉트로 물리시고요. 그리고 여기 추가로 되어 있는 노란 선, 요게 중요한데 요 노란 선은 key on 스위치에다가 연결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키를 on off 할 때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어, 뒤쪽에다가 어차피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key on 선이 어딘지도 몰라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은 요렇게 브레이크 미등 쪽, 요쪽에다가 플러스를 하나 따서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 네, 키온을 하면은 같이 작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 불 들어왔죠? 네, 리모컨 스위치에도 불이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되면은 일단 정상 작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자, 요거는 뭐냐? 요거는 네, 추가로 장착한 아주 싸구려 중국산 포지션 등입니다. 기어 인디케이터라고 부르죠. 이게 예전에 단 건데 이 고무찰흙 테이프 이거 제거하다가 선이 전부 끊어져 버려 가지고 지금 다시 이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다 라는 말이 있죠. 빠르게 조립을 다시 해봤습니다. 자, 대충 우겨 넣었는데, 아, 요건 뭐냐면 지피에스 모듈입니다. 어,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싸서 그냥 같이 주문해 봤어요. 이렇게 노출시켜 다는 게 이쁠래나? 음, 모르겠네요. 자, 이제 카메라를 부착을 할 겁니다. 우선 부착할 면에 기름기를 제거하기 때문에 소독용 알코올입니다. 네, 소독용 알코올을 휴지에 좀 발라서 접착 부위에 기름기랑 이물질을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고 붙이면 접착력이 확실히 강화되고 더 오래 갑니다. 반드시 이런 식으로 기름을 제거하고 접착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떨어집니다, 이거 나중에. 자, 그리고 테스트용으로 유에스비 배터리를 이용해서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볼 수 있어요. 자, 배선이 꼬입니다. 자, 이 작업은 왜 하는 거냐면 굳이 시동을 걸지 않고도 카메라가 제대로 각도를 조절하고 있, 뭐 조절? 카메라 각도가 제대로 원하는 대로 잡혀 있는지 그걸 세팅하기 위해서 먼저 유에스비 전원으로 폰이랑 연결해서 카메라 각도를 테스트 해보는 건데, 이게 지금 와이파이가 잡혀야 되는데 안 잡힙니다. 알아보니까 요게 에러가 가끔 나요. 네, 원래 정상적이면은 바로 연결이 되는데 혹시 연결이 계속 안 될 때는 이 아이폰 기준으로 폰의 전원을 완전히 껐다가 다시 킨 다음에 잡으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잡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어플을 다운받은 다음에 와이파이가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면 이렇게 앞면이랑 그리고 옵션을 눌러서 뒷면 카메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제 모습이 잘 나오고 있죠. 아, 근데 제가 춤을 추고 오두방정을 떨었더니 막 와이파이 신호가 끊기네요. 자, 이런 식으로 카메라 각도를 조절해서 정확하게 수평이 되도록 맞춰줍니다.
자, 일단 폰, 야, 이거 바이크가 서 있을 때 잡아야 되는데 이게 메인 스탠드를 제가 지금 안 들고 내려와 가지고 어, 사이드 스탠드로 세워놓고 작업을 하면은 계속 기울어져 있어서 이렇게 수평을 좀 잡아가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제 세팅이 대략 끝났으면은 양면 테이프를 제거하고 확실하게 부착을 해줍니다. 자, 테스트로 한 번 더 이렇게 제대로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이게 왜 돌아가 있네. 이거 원위치 시켜 보겠습니다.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스포, 스토퍼라 그래야 되나? 이게 뽑혀 있네요. 자, 마무리로 잘 찍히는지 테스트를 일단 해봤습니다. 자, 이제 다시 빠르게 배선 정리 우겨 넣어야 됩니다. 이 육백 알알이 워낙에 이 트렁크 공간이 좁아서 어, 여기다가 우겨 넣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선 꺾이거나 너무 또 단선 나지 않게 조심조심 우겨 넣으세요. 아무튼 알차들은 뭐 하나 달래면은 뭐가 좀 골치 아파, 골치 아파. 근데 한편으로는 생각해보니까 아, 요거는 지금 리모컨을 갖다 마저 붙이고 있는 겁니다. 네이키드는 오히려 설치가 힘들 수도 있겠네요. 배선을 어디다가 숨겨야 되나. 자, 일단 요렇게 완성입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실주행 영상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우선 보자마자 아, 실망감이 밀려옵니다. 화질이 어, 구려요. 뭐 가성비로 생각하면 뭐 만족스럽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 생각 이상으로 조금 구립니다. 근데 가격 대비 좋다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뭐 제가 봐도 십만 원 초반대에 이 정도 투 채널 블랙박스라면 뭐 나쁘진 않다고 볼 수도 있죠. 일단 보시면은 이제 전방 풀에이치디, 후방 에이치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사운드도 녹음이 됩니다. 근데 뭐 거의 좀 음질은 쓰레기 수준이라 거의 뭐 소리가 뭐 무슨 뭐 화산 터지는 줄 알았어요. 막 이상한 지금 막 폭발하는 소리가 계속 들려가지고 도저히 시끄러워서 볼륨을 좀 줄여놨습니다. 그리고 단점이 하나 있다면 어, 아, 그리고 참고로 지금 좀 어두운 날씨입니다. 지금 날씨가 대낮에 빛이 좀 밝으면은 화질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날씨가 좀 어두워서 생각보다 화질이 좀 이렇게 좋진 않아요. 일단 블랙박스 카메라들이 대부분 밤에 쥐약입니다. 네, 그거는 좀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가 오히려 좀 어둡게 나오고 후방 카메라는 이상하게 좀 밝더라고요. 오히려 이게 좀, 좀 특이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잔 떨림을 잡아주질 못합니다, 카메라가. 그래서 진동 때문에 화질이 좀 많이 깨져요. 어, 후방도 마찬가지고요. 후방은 이상하게 밝게 세팅되어 있는데 카메라가 일단 진동을 잡아주질 못합니다. 자, 이제 야간 영상 테스트입니다. 하필이면 이날 저녁에 비가 와가지고 네, 비 쫄딱 맞으면서 야간 테스트 겸 방수 테스트까지 겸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어느 정도로 이제 영상이 쓰레기가 되느냐, 이걸 한번 좀 테스트 해보고 싶었어요. 렌즈에 아마 물방울이 튀면서 이렇게 막 빛이 번지고 이럴 텐데 뭐 어느 정도까지 번지나 한번 대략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확실히 네, 블랙박스 카메라답게 광량 확보가 잘 안돼서 밤에는 상당히 어둡게 나오는 게 뭐 당연하고요. 밤에는 그냥 쥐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볼 때 요 블랙박스는 일단 가성비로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번호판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일단 프레임이 전방도 풀에이치디라고 해봐야 삼십 프레임까지밖에 안 나오고요. 어, 아마도 광량이 확보되는 이제 대낮이 아니면은 아마 번호판이 그렇게 정확하게 인식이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어쨌건 그냥 사고 정황을 판단하는 그런 블랙박스로 쓰기에는 뭐 가격 대비 정말 좋게 잘 나온 제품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카메라가 작아서 앞뒤로 설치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자, 일단 뒷바퀴 쪽을 보면은 이제 양수기가 이제 가동 중이고요. 물을 열심히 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뒷물받이가 없으면은 이 물이 올라와서 어, 라이더 등이랑 눈 앞으로 떨어지는 거를 이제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되게 재밌는 현상이죠. 어, 뒤에서 양수기가 물을 퍼다가 제 코 앞으로 물을 날려버립니다. 자, 요거는 이제 크게 다시 본 영상인데, 어, 실제로 비가 오고 어두운데 이 정도 나오는 거 뭐 아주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가격 대비 이 정도면 훌륭한 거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제가 사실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사실 더 좋은 화질로 좀 저렴하게 투 채널 블랙박스를 운용하시고 싶으시면은 제가 볼 때는 짜프로 제일 싼 모델 두 개 사다가 앞뒤로 다는 게 어, 화질이나 이런 거는 훨씬 좋습니다. 다만 이제 부피 문제가 있죠. 뿔뚝 튀어나와서 좀 설치하기가 난해한 부분들이 이제 짜프로나 일반 액션캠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양수기 장난 아니네요.
열심히 물 퍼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렌즈에 물이 튀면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빛이 이제 번지기 때문에 아, 뭐 그냥 비 오는 날에는 일단 뭐 화질이고 뭐 프레임 쓰고 대 뭐 그냥 장사 없다. 그냥 뭐 비 오는 날에는 영상은 이제 포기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테스트 하나 못 해본 게 여기다가 그 발수제를 바르면은 조금 물이 빨리 떨어져 나가서 약간 더 시야 확보가 되지 않을까 하는 뭐 생각은 조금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왠지 안 될 것 같아요. 자, 렌즈에 낀 물방울을 이렇게 좀 닦아내니까 어, 화질이 그나마 조금 나아지네요. 역시 발수제를 한번 써볼까? 자, 이 채널 매립형 블랙박스를 달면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자, 이렇게 보면은 본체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녹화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메모리 카드를 뽑아서 거기 있는 영상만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어, 무척 관리가 편안하다고 볼 수 있겠죠. 다만 단점으로는 그나마 비좁은 트렁크가 완전 네, 배선으로 꽉 차서 더 이상 아무 짐도 실을 수 없다는 거. 아, 그리고 알차 같은 거 타시면 예전엔 제가 스크린 안쪽에다가 블랙박스를 단 적이 있었는데, 자, 비 오는 날 요런 식으로 돼버립니다. 이 라지에타랑 엔진 쪽에서 달궈진 이 수증기가 위로 계속 올라와요. 네, 스팀 제조기입니다. 스팀 제조기. 그래서 보셨죠? 방금 손으로 제거했는데도 바로 습기가 껴버립니다. 그래서 뭐 비 오는 날 타지 않으면 상관없는데 유리 안쪽에 붙이는 거는 그닥 권장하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차, 끝내기 전에 네, 제품의 총평을 좀 해봐야겠군요. 어, 우선 단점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단점은 음, 화질이 구리다. 그리고 매뉴얼에 뭐 한글이 없어서 설치를 처음에 좀 애먹을 수 있다. 뭐 요런 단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어, 뭐 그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어, 장점은 어, 일단 싸다. 뭐 저머나이나 뭐, 뭐 뭐였죠? 호, 호크아이? 잠깐만, 뭐 이글아이? 뭐 아무튼 네, 그런 삼, 사십만 원대 제품에 비하면 이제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이 채널 풀에이치디급 블랙박스를 달 수 있다는 거, 뭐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간단하게 이 채널 매립형 블랙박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어, 여러분들 귀찮으시더라도 자동차든 오토바이든 뭐 하다못해 자전거를 타시더라도 요즘에는 블랙박스는 정말 필수입니다.
사고 났을 때 자신을 대변해주고 보호해줄 수 있는 거는 정말 블랙박스밖에 없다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예전에 제가 사고 났다가 블랙박스가 없어서 한번 고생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억울하게 가해자가 될 뻔 하기도 했었어요. 반드시 블랙박스는 꼭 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